타마노우라만에서 3일 동안 감성돔을 대상으로 진행하게 될 텐데요. 첫날 첫 입질입니다. 55cm 감성돔. 으쌰. 자, 입질이 연속해서 들어옵니다. 가장 좋은 놈이네요. 이놈 55cm를 훌쩍 넘깁니다. 자, 오도열도 타마노우라에서 만나는 첫 60cm 감성돔입니다.
가깝고도 먼 이웃 섬나라 일본. 그 남서쪽 끝에는 오도열도라는 천혜의 환경을 가진 섬이 있습니다. 5개의 큰 섬들이 줄지어 서 있어 붙여진 이름, 고토. 그리고 그를 보좌하듯 감싸고 있는 140여 개의 부속섬들은 언제나 꾼들의 발길을 기다리고 있는 곳, 오도열도. 그리고 오도열도 속에서 빛나는 진주, 타마노우라. 온갖 풍요의 절정에 자리 잡은 타마노우라의 봄. 그곳에서 새로운 봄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자, 오도열도 원정 출조 8번째 원정 시간입니다. 이번 출조 3박 4일이 거의 지금 현재와 같은 기상이 일단 예보상에는 나오고 있습니다. 내만 낚시기 때문에 뭐 바람이 조금 불어도 견딜 만한데 이렇게 잔잔하게 바람까지 없으면 낚시하기가 정말 좋죠. 자, 타마노우라만에서 예고드린 바와 같이 3일 동안 감성돔을 대상으로 진행하게 될 텐데요. 지난 출조 뭐 오자가 몇 마리 나왔습니다만 3월달 아직 이런 시기에 낚은 감성돔이었습니다. 입질 패턴도 또 입질 받는 지역도 봄 시즌의 감성돔과는 조금 차이가 있었죠. 지금은 4월 중순입니다. 오늘 4월 13일 내일부터 이제 목요일부터 주말까지 낚시를 하게 될 텐데, 물색도 좋고 기상도 좋고 또 시즌 또 4월 중심에 들어 있어서 지난 2주 전보다 들어오면서 보니까 수온도 한 2.5도 정도 지금 높아져서 18도를 이제 넘어가고 있습니다. 봄 시즌의 중순, 완전 중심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 기상 좋은 시기에 시즌의 중심에 들어 있어서 이번 출조는 개인적으로도 기대가 아주 큽니다. 자, 들어오는 첫날부터 시간도 착착 잘 맞아서 지금 3시 40분인데요. 6시 반까지 이곳에서 첫날 오후 낚시를 하고, 내일은 타마노우라의 아주 깊숙한 곳까지 들어가서 또 다른 낚시를 안 해본 포인트에서 자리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제 요번 8차와 9차까지 계속해서 이어지는 동안 감성돔 시즌에 대비한 감성 낚시가 주가 될 겁니다. 감성돔을 하면서 오늘 이런 포인트도 마찬가지죠. 지금 참돔이 물 가능성이 아주 높아 보입니다. 일단 감성돔의 줄을 맞추고 참돔이 물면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육자를 목표로 하고 있는데, 감성 낚시를 하면서 육자 감성돔을 낚게 되는 모습을 여러분과 함께 시청자 여러분하고 같이 보게 되기를 기대합니다. 자, 첫날 낚시가 중요하죠. 원정을 오면 오늘 오후 짧은 시간이지만 목표를 한 3시간 정도 있는데 3마리만 한번 잡아보도록 합니다. 5자급의 감성돔 3마리 목표를 잡고 첫날 오후 시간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정 출조에서는 첫날에 짧은 오후 낚시가 중요하지요. 항구에서 가까운 적당한 포인트에 자리를 잡습니다. 오늘부터는 본격적인 감성돔 낚시가 시작되겠습니다.
자, 흐름이 아주 좋은 1호대로 시작합니다. 3000번 릴에 2.2호 정도의 원줄, 그리고 목줄도 2.5로 시작합니다. 갯바위에 배가 들어오면서 지도를 찍고 제가 찍어놓은 포인트 중에 이쪽으로 한번 가봅시다 했는데, 타마노우라 안쪽은 조류가 거의 없는데 약간 물도 흐르고 고뿌리를 하고 있어서인지 들어오면서 수심도 앞에서 툭 떨어지는 그런 수심들을 하고 있습니다. 큰 만에 완전 초입부는 아닌데 그래도 고뿌리가 많이 나와 있어서 참돔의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2.5호 목줄로 시작을 하는데 첫 입질이 어떻게 들어온가를 보고 그때그때 맞춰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캐스팅이 들어갑니다.
이번 촬영은 항공 촬영의 도움을 받아서 포인트의 환경을 시청자 여러분도 아주 입체적으로 보실 수 있겠습니다. 함께 낚시하시는 재미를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수심이 제법 나올 것 같은데요. 가까운 데는 한 20m까지는 7, 8m, 그 다음 수심은 조금 가늠하기 어렵습니다. 비치를 쓰고 있는데, 매듭이 없는 아예 전유동으로 시작을 합니다. 한두 번의 미끌림을 통해서 매듭의 위치를 어느 선에 두고 어느 수심대까지 낚시를 해야 될지를 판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B의 B봉돌, 그리고 G3번 봉돌이 하나 바늘이 한 1m쯤에 들어가 있습니다. 감성돔 바늘 4호로 시작합니다.
멋진 화면이지요. 물색이 정말 맑습니다. 과연 이렇게 맑은 물색에도 감성돔이 살고 있을까 싶을 정도의 깨끗한 바다입니다.
아, 물이 너무 빠르다. 내만에서는 전체적으로 조류가 거의 안 가거나 아주 약한 데서 그런 데를 찾아 들어오죠. 고기들이 또 감성돔은. 근데 이렇게 기본보다도 아예 너무 빨라버리면 좋은 포인트를 할 수는 없는데요. 일시적인 걸 수도 있으니까 몇 번 더 던져 보겠습니다.
사실 제가 이 자리에 내리고자 할 때 선장님께서 여러 번 말리셨던 자리입니다만 지난 출조에서 눈여겨봐둔 자리라서 고집을 부렸습니다. 그런데 조류가 이렇게 빠르게 간다면 지금 시기에는 감성돔 포인트로는 좋다고만은 할 수 없죠. 하지만 주변 지형으로 봐서는 빠른 조류가 계속 갈 것 같지는 않는 포인트라서 기회를 한번 기다려 보기로 합니다. 한순간 조류의 흐름이 제자리를 찾아갑니다. 그리고는 곧바로 이어지는 첫 번째 어신.
첫 입질이 조금 늦게 들어왔는데 씨알이 그렇게 만족스럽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자, 오, 저거 되네. 이놈이 힘을 써 뒤에. 자, 첫 감성돔이네요. 우샤.
자, 4시 50분인데 1시간 만에 첫 입질이 들어왔습니다. 어우, 이야, 생각보다 큰 씨알이네. 50을 훌쩍 넘기는 놈이네요. 야, 요놈 한번 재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조금 전에 입질이 아주 좋은 입질이 들어왔는데 몇 마리 더 물 수 있는지. 자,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빨리 연결해 보겠습니다. 50 중반을 거의 넘기는 놈 같습니다. 아이고, 55cm, 55cm. 이야, 빵이 아주 큰 놈이었습니다. 자, 첫날 첫 입질입니다. 55cm 감성돔 연결해 보겠습니다.
이야, 첫 고기부터 아주 기분 좋은 오자 감성돔을 만났습니다. 입질도 좋았고 시간대도 좋은 시간대에 접어들어 있었기에 몇 마리 바짝 붙어줄 확률이 있었는데요. 이런 포인트는 마리수보다는 씨알의 확률이 높기에 더욱 집중을 해봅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 들어간 캐스팅부터는 조류의 흐름이 더욱 좋아지고 있었습니다. 채비가 안정될 즈음 이번에는 원줄을 사정없이 가져가는 강력한 어신.
우샤, 이야, 자, 비슷한 놈인데, 자, 보자. 요놈도, 이야, 비슷하게 힘을 씁니다. 이놈도. 야, 일단 걸면 어쩌네요. 일단 입질도 아주 시원하게 들어왔고 해질녘에 입질이 싹 집중되는 것 같습니다. 자, 샤, 자, 좋았어. 우샤, 올라와, 올라와. 남았습니다. 이놈도 한눈에 봐도, 자, 오자임에 틀림없는 놈이네요. 우샤. 자, 입질이 연속해서 들어옵니다. 해질녘에 집중되는 입질 같은데 서둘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놈도 씨알이 좋다. 딱 쌍둥이입니다. 55cm. 이야. 이야. 똑같은 씨알의 두 번째 감성돔입니다. 자, 짧은 시간에 연이어 50 중반에 두 번째 감성돔이 나왔습니다. 한 두 번은 더 기회가 있을 것 같은데요. 시간이 1시간 이상 남아 있습니다. 제 지인들이 가끔 그런 말을 합니다. 당신은 고기를 걸고 있으면 뭐 한 35나 40대는 감성돔 같은데 뜰채에 담고 올리면 5자가 넘는 대물 감성돔일 때가 많더라. 아마 제가 이제 릴링하는 자세 때문에 그런 말을 듣지 않을까 싶습니다. 큰 고기를 걸어서 릴링 포지션, 본인의 자세가 좋지 못하면 고기를 끌어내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생기죠. 뭐 저도 낚시를 하다가 터뜨릴 때가 많이 있지만 그런 고기를 안전하게 끌어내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릴링 테크닉이라고 하는 것은 안정된 자세에서 나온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제가 웬만큼 큰 고기가 아니면 지난번 90 넘는 참돔 같은 경우 저도 모르게 힘이 엄청날 때 저도 모르게 순간순간 앉게 되는 그런 경우를 제외하고는 거의 딱 밟은 다리를 잡고 선 다리 이 위치, 허리부터 발까지는 견고하게 자세를 잡고 움직이지 않는 편입니다. 저는 그게 올바른 릴링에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낚시뿐만 아니고 골프, 축구, 뭐 야구 할 것 없죠. 스포츠 종목의 하체는 정말 중요합니다. 어떤 자세라든지 성적을 낼 수 있는 기초가 되는, 주춧돌이 되는 근본이죠. 낚시도 마찬가지입니다. 큰 고기를 걸었을 때 가장 본인이 긴장하지 않고 이길 수 있는 방법은 탄탄한 하체로 정확하게 자리를 딱 잡고 앉았다 일어섰다 하는 것보다는 하체 자리를 딱 잡고 굳건하게 있을 때 좋은 모습이 나올 수가 있죠. 그렇게 이 하체가 좋은 발판에 딱 안정이 돼 있으면 허리까지 큰 고기를 걸더라도 일단 안정된 자세에서 본인이 당황하지 않게 되죠. 그걸로만 해도 한 50점은 먹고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다가 낚싯대로 큰 고기를 걸었을 때 그 원줄의 각도를 보면 앉아 있는 것보다 서 있고 손을 조금 높이 들어줄 때 요에 닿을 확률도 줄어들게 되죠. 하체로 굳건하게 서서 큰 고기를 받아서 첫 파이팅을 받아내고 나면 또 자신감도 훨씬 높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고기를 걸게 되면 당황하기보다는 하체를 우선 굳건하게 자리를 딱 잡고, 그리고 한번 첫 고기를 버텨낸다는 생각으로, 또 릴 조작이 원활하지 않으신 분들은 적당히 스풀을 조절해 놓으시면 어느 정도 힘 이상 돼서는 낚싯대는 그대로 선 상태에서 스풀만 또 풀려나가게 되니까 대상의 첫 공격만 막아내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꾼이 유리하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낚시를 하시면서 본인이 서 있는 발판, 그리고 왼발 혹은 오른발로 자리를 딱 잡은 다음부터는 큰 고기를 탁 거는 순간 제 말을 믿으시고 허리부터 하체까지는 움직이지 마시고 자세를 딱 잡는다 생각하시고 허리와 낚싯대로만 릴링을 한번 해보시면, 버텨보시면 의외로 50 이상의 큰 감성돔이라도 쉽게 손을 들고 올라오게 될 겁니다. 이제 봄 시즌 되면 가까운 곳에서 큰 감성돔을 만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죠. 입질을 받게 된다면 챔질 순간 야, 대물이다 싶으면 자세를 한번 딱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지난 시간에 참돔 낚시에서 제가 유연함이 큰 힘을 이길 수 있다는 이야기를 했었죠. 그 유연함 역시 하체가 단단하게 받쳐주는 것에서 시작하는 것입니다. 모든 스포츠가 마찬가지입니다만 기본이 잘 다져진 안정된 자세가 출발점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얘가 한 번 더 온다. 분명히 한 번 더 온다. 분명히 한 번 더 와.
기회가 한 번 더 온다. 갯바위 분위기가 그랬는데요. 역시 기회가 옵니다.
이야, 감성돔이야, 감성돔. 이번에도, 이야, 이놈 또 좋은 놈이다. 자, 씨알이 전부 다 고르네요. 자, 우샤. 자, 한눈에 느끼기도 탁 걸면 55자다 하는 느낌이 있는 그런 씨알인데요. 자기가 선자리에서, 야, 이놈은 더 많이 찬다. 선자리에서 스풀만 적당히 조절해 놓으면 각도 90도에서 120도 정도의 각도만 유지하더라도 충분히 이길 수 있습니다. 야, 이번에 더 좋은 씨알 같습니다. 자, 이야, 큰일 났다, 야. 자, 이번에는 오늘 낚은 씨알 중에서는 가장 좋은 놈이네요. 이놈은 55cm를 훌쩍 넘깁니다. 야, 야, 좋았어. 자, 이렇게 완전히 완전히 떴을 때, 자, 오늘 목표로 했던 세 번째 감성돔입니다. 우후, 이야, 이놈 크다. 야, 육자입니다, 육자. 야, 이거 타마노우라에서 봄 시즌에 가기 전에 육자를 목표로 하고 있었는데 첫날 오후에 만나게 됩니다. 시즌이 시작되는 첫날 오후에. 자, 지어보겠습니다. 50, 55, 60. 정확하게 보자 오늘. 자, 꼬리까지 딱 60cm 감성돔입니다. 자, 오도열도 타마노우라에서 만나는 첫 60cm 감성돔입니다. 이야,
이야, 드디어 한 마리 했습니다. 딱 1, 2mm 정도 차이 나는 60cm 감성돔이었습니다.
아, 이번에 챔질 이후에 큰 고기들이 그렇죠. 챔질하는 순간보다는 챔질하고 몇 초 지나서부터 힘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받는 순간은 아, 똑같은 고기구나 생각했는데 중반부터 실리는 무게감이 고기를 띄워 올리지는 못하고 고기가 차지도 않는데도 그 무게감 때문에 띄워 올리지 못하고 스풀이 나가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아, 이거 50 후반대를 가겠구나 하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가까이 와서도 물속에 고기가 윤곽이 보이면서 차지도 않는데 떠오르지 않는 그 무게감이 실루엣이 보이면서 야, 이거 잘하면 육자까지 갈 수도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드는 그런 씨알이었는데요. 뜰채에 담고 야, 이거 무조건 육자다 했는데 절대 <laughs> 이 60이 안 되면 어쩌나 했는데 다행히 딱 60cm 감성돔이네요. 기분이 정말 좋습니다. 선장님께서 계속 들어올 때 봄 시즌에 이런 식으로 2, 3주 간격으로 들어오게 되면 육자를 분명히 만나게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셨는데, 그만큼 이곳 타마노우라가 감성돔의 개체수가 많은 반증이기도 합니다. 낚시는 자꾸 들어오는 횟수에 따라서 달라지죠. 오늘 더 기분이 좋은 게 이 포인트에 들어올 때 선장님이 여기는 낚시를 잘 안 하는 자리다, 좀 안으로 들어가자 했는데 계속 이제 배를 정면에서 타고 나오고 이렇게 들어가면서 눈여겨봐왔던 곳입니다. 그리고 특히나 이 자리는 참돔까지 같이 물 수 있는 확률이 있었기에 오후 짧은 시간에 감성돔이 아니면 참돔이라도 입질을 받는다는 판단으로 들어왔었는데, 세 마리째 감성돔 또 육자 감성돔을 만나게 된 게 이번 출조의 행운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뭐 30분 정도 시간이 더 남아 있는데요. 자, 아슬아슬한 육자 말고 제대로 된 육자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이게 마지막 입질이 될 것 같습니다. 으쌰, 다 갔습니다. 약 3시간 남짓 짧은 시간에 목표로 했던 3마리가 아닌 5마리의 5자 이상의 딱 60 되는 감성돔 포함해서 아주 충분한 손맛을 보고 갑니다.